예, 석종득입니다. 선거 컨설턴트이고요. 지금은 전략컨설팅그룹 창의 대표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선거교실입니다. 전략컨설팅그룹 창이 함께하는 실전 선거교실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번째 시간은 선거상식 뒤집기 표 떨어지는 연설편인데요. 이 강의를 들으면 표 떨어지는 연설을 하느냐, 반대로 얘기하면 어떻게 하면 표가 되는 연설을 할 것인가, 이걸 설명을 드리는 그런 과정에서 역설법으로 이렇게 설명드렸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연설에 대한 공포가 만만치 않습니다. 처음 출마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어디 다니면서 말하는 거 좋아하고 하다가도 막상 무대 위에 딱 서게 되면 무대 공포증이 생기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본인은 연설을 잘하는 줄 압니다. 본인만. 그래서 해지는 줄 모르고 혼자 떠들고 있는 그 모습이 결국은 표가 떨어지게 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떤 연설이 표가 되고 어떤 연설이 표가 떨어지는지 같이 살펴보려고 하고요. 저는 표 되는 연설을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 반대로만 하면 표가 떨어집니다. 짧게 해라 이랬는데 길게 하면 떨어지는 거고요. 쉽게 해라 이랬는데 어렵게 하면 떨어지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한번 표 되는 연설과 표가 떨어지는 연설 어떤 건지 살펴보도록 하죠. 전근대적인 문화인데 모임을 하면요, 회식을 하거나 이러면 건배사를 그렇게 시킵니다. 건배사가 딱 돌기 시작을 하면 내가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머릿속으로 막 뭐라고 하지? 남이 하는 건배사 잘 들리지도 않습니다. 나한테 시키면 나는 뭐라고 할까? 고민들 많이 해보셨죠? 저는 세상에서 가장 짧은 연설이 건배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준비가 필요하죠. 건배사 안 길잖아요. 그리고 촌철살인의 건배사를 하는 사람들은 한 번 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장황하게 이 얘기 저 얘기 하면서 얘기하는 것들은 그냥 하나만 한 이야기인 거죠. 축복의 말씀. 가장 짧은 연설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건배사 중에서 최근에 재미있는 건배사가 하나 있습니다. 주로 끝날 때 하는 건배사라고 하는데요. 그 건배사가 바로 마돈나입니다. 마돈나. 마돈나 이러고 끝이 나는 거죠. 마시고 끝나는 건데 그 내용이 뭐냐라고 했더니 마시고 돈 내고 나가자 이거랍니다. 그래서 끝날 때 우리가 마돈나 이렇게 외치고 건배사를 한다. 기발한 건배사죠. 그거 말고도 제가 봤던 기발한 건배사들이 많이 있는데 주로 삼행시 같은 건배사들이죠.
위, 아래 할 거 없이 다 같이 여! 이래가지고 위하여 라고 하는 건배사. 빠지지 말고 삐지지 말고 용서하며 살자 하는 빠삐용. 변치 말고 사랑하자 또 만나자 이래서 변사또. 재미있게 건강하게 축복하며 살자 해서 재건축 뭐 이런 건배사들이 있다고 합니다. 참 이런 것들을 생각해낸 사람들 기발하죠. 뭐 생각 안 해도 됩니다. 한번 듣고 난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딴 데 가서 좀 써먹어도 되죠. 뭐. 우리 연설문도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거나 간에 사람들이 많이 알지 못하고, 그런데 들어보니 그럴싸하고, 그리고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 이래서 연설문으로 제가 건배사를 먼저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연설은 로직으로 빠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전부 졸게 되고 짜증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강의가 아닙니다. 연설은 설득이 아니고요. 선동입니다. 그래서 와 하는 소리가 들릴 수 있게 만들어내는 게 연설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런데 연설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멋있게 한번 해보려고 하다 보니 자꾸 뭘 설득하게 되죠. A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를 뭔가 B라고 내가 설득해내면 이 연설이 성공했다라고 잘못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강의고요. 연설은 그런 게 아니다. 그래서 다 같이 아주 기세를 만들고 화이팅하고 이럴 수 있도록 해주는 촉매로서 내가 작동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연설은 설득이 아니라 선동이다. 고개를 끄덕이게 하는 것은 설득이고 함께 뛰쳐나가게 하는 것이 선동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내가 유명한 사람이어야 연설이 먹힙니다. 내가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면 아무리 멋있는 이론을 들이댄다고 하더라도 잘 먹히지 않습니다. 이미 무대 위에 딱 서는 순간 내가 주인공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설 이전에 이미 자락을 깔아둬야 되는 겁니다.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그 자리에 서게 됐고 다들 저 사람은 뭐지? 이런 눈빛으로 날 쳐다본다면 이미 실패한 거다. 그럴 땐 아주 강한 수를 쓰지 않는 한 내가 이 연설을 성공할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자리가 주어진다고 무조건 thank you 이럴 일만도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이 감성적인 거고요. 그 다음이 이성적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런 연설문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포인트들이 뭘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디 가서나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게 좋다. 대상을 분명하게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여기는 어디고 나는 누구고 이런 것들이 완연하게 들어오는 게 좋죠. 그래서 밑에 있는 참모한테 내가 이 행사를 가려고 하는데 이 단체의 역사도 좀 알아보고 이 단체가 하는 일도 좀 알아보고 뭐 이런 거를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아, 그 단체가 이런 거구나 파악하는 건 좋은데 그 얘기를 또 연설문에다가 넣어가지고 여기가 42년 전통에 이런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이게 칭찬을 한다고 해서 그건 너무 흔한 이야기고 다 아는 이야기, 나만 몰랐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건 감동을 줄 수 없죠. 일단 그러나 나는 분명히 알고 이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뭔지 하는 부분들을 명확히 알고 연설하는 게 필요하다. 두 번째는요, 박수를 받으려고 하지 말고 박수를 쳐주는 그런 연설을 해야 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 지나가고 난 다음에 칭찬을 하는 거, 이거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연설을 하는 사람이 칭찬하는 일은 참 쉽죠. 그래서 제가 원포인트 레슨 할 때는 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미리 그 행사를 주최하는 담당자가 연락이 왔을 거 아닙니까? 이런 행사에 참석을 해달라. 이렇게 연락이 왔으니까 그 사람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거기 요즘에 뭐 좀 재미있는 일, 축하할 만한 일 없어요? 누가 손주를 봤다든지, 누구 아들이 장가를 가게 됐다든지, 누구 딸이 좋은 대학을 가게 됐다든지, 취직 못하던 어떤 구성원 아들이 취직을 하게 됐다든지, 이런 뭐 건수가 좀 없나 알아본 다음에 칭찬할 만한 일이 있으면 그 사람 이름과 그 내용을 적어가지고 가서는 올라가자마자 인사 꼬박하고, 인사하라 해서 올라갔습니다만은 인사하기 전에요. 여기 누구님 와 계십니까? 아, 예, 그러십니까. 잠깐 일어나 보시죠. 예, 예, 저 우리 누구님한테, 홍길동님한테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그럼 사람들이 영문등으로 박수를 치고 나면 요번에 아드님 장가 보낸답니다. 다 같이 칭찬도 해주고 다 같이 마음으로 또 응원도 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일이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이 단체가 이런 일이 있다는 건 이 단체가 아주 기분 좋게 굴러가고 있다는 걸 반증하는 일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제가 인사 충분히 하지 않았나요? 자, 그럼 물러가겠습니다. 만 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칭찬을 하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저 친구는 남들과 좀 다르네 이렇게 받아들여 줄 거고요. 만약 이렇게 짧게 끝내고 한다고 하더라도 연설이 전혀 문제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무조건 짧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짧은 시가 스네이크라고 하는 시가 있답니다. 이 스네이크라는 시의 본문은요, 스펠 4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롱입니다. 시 끝. 연설도 이럴 정도로 좀 어이없을 정도로 짧아주면 훨씬 더 인상 깊은 그런 연설이 됩니다. 그런데 기승전결을 다 가지려고 하다 보면 나 혼자뿐만이 아니라 여러 명이 같이 움직이고 있는 이 행사에 누가 되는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왕왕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건 강박관념을 좀 가져야 됩니다. 정말 짧게 하자라고 하는 생각을 아무리 짧게 하려고 해도 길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실 필요가 있다. 네 번째 포인트는요. 그러다 보니 짧게 하려니까 자, 제가 지금부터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이렇고요. 둘째 이렇고요. 셋째 이렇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보태자면 이렇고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하나 말씀드려야겠네요. 이렇게 가는 순간 망한다. 그러니까 한 가지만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가야 앞서 얘기했던 짧은 것도 해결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가급적이면 얘기의 주제를 맨 앞에 세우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고 이렇고 이러니까 이렇습니다라고 설득적으로 이야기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연설은 설득이 아니다. 맨 앞에서부터 결론부터 이야기하고 차라리 그 결론의 이유들을 뒤에 대는 것이 훨씬 연설에 있어서 강한 임팩트, 인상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앞서 말씀드린 거에 또 연장선상입니다만 하여튼 남들 다 하는 얘기는 절대 안 하는 게 좋다. 자기소개 많이 길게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도 다 빼셔도 된다. 궁금하면 내가 누군지 그들이 알아보겠죠. 내가 다 그걸 설명할 필요도 없다. 그래서 남들 안 하는 거 중심으로 할 필요가 있다. 그게 이제 독창성이고요. 내가 여러 군데 다니면서 독창적으로 하다 보면 그게 내 트레이드 마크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야기를 할 때 피부에 와닿도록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제가 여기다가 적어봤는데요. 2023년 대한민국 정부 예산은 639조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요. 사람들은 639조라는 돈이 머릿속에 잘 그림이 잘 그려지지 않습니다. 그냥 숫자일 뿐이죠. 그런데 2023년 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국민 1인당 정부 예산 책정된 것이 1242만 원입니다. 1인당 1242만 원. 이러면 확 피부에 와닿을 수 있다는 거죠. 과연 그런 게 뭔지 하는 부분들에 대한 단어들을 잘 찾아내서 한마디를 하더라도 사람들이 금방 와닿도록 해줘야지, 직관적으로 와닿도록 해야지, 한참 머릿속에서 계산하게 만들면 연설로서는 빵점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쉽게 사례 중심으로 해야 된다. 약장수 같은 정치인들이 연설을 잘하는 정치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다 보면 삼천포로 빠질 수가 있죠. 너무 사례만 얘기하다 보면 주제가 뭔지 모를 수 있으니까 짧고 간단하게 하지만 아주 쉽게 사례 중심으로 연설을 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고요. 아홉 번째는 다 안 들려도 되니까 키워드 몇 개가 좀 들리도록 하는 게 필요합니다. 예전에 한동안 우리 정치권에서 강부자, 세금 폭탄 이런 원색적인 단어들이 많이 사용이 됐죠. 그걸 내가 만들어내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많이 돌아다니고 사람들한테 많이 이렇게 좀 확 닿는 그런 단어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 몇 개를 가지고 그거 중심으로 설명을 하면 훨씬 더 직관적인 연설이 가능해진다라고 하는 이야기고요.
그다음에 이제 10번째는 반복적으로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거는 글로 쓰는 게 아니고 말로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주의를 집중하고 뭔가 결정적인 이야기를 할 때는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는 게 참 좋다라는 것인데요. 제가 어릴 때 교회에 한번 갔더니 목사님께서 사람들을 재우지 않는 설교를 하시는 분들 아주 유명한데 이분 첫 설교를 이렇게 시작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먹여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재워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쉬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일하게 하시고 이렇게 하나님 일을 한 7, 8번 하니까 빠져들대. 그래서 정치적 수사라는 것도 막 장황하게 끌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핵심적인 것을 지속적으로 반복해 줌으로 해서 사람들한테 각인시키는 그런 연설들이 실제로는 끝나고 난 다음에도 남는 연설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반복적으로 중요한 것들을 끌고 가는 연설문 작성을 해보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제 이렇게 10가지 말씀을 드리고 난 다음에 좀 챙겨봐야 될 것들 7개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말도 중요하지만 연설문도 중요하지만 연설할 때 이 자세가 참 중요합니다. 내가 똑바로 서 있느냐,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느냐, 앞으로 다가가는 듯 하면서 이야기를 하느냐, 제스처가 어떠냐, 뭐 이런 것들이 전부 그 연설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연설문만 가지고 될 것 같으면 종이로 그냥 나눠주는 게 제일 좋죠. 그게 아니기 때문에 말을 할 때의 자세와 태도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복장도 그 컨셉에 맞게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하는 게 필요하겠죠. 두 번째는 전체를 전부 장악해갖고 이야기하는 것은 정말 프로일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히 초보일수록 딱 무대 위에 올라가게 되면 3분의 2쯤 되는 시선 라인에 어떤 특정한 한 사람을 딱 찍은 다음에 시선을 거기 고정시키고 한 사람한테 말한다라는 느낌, 여기 몇천 명이 와 있다, 몇백 명이 와 있다 의식하지 마시고 난 저 한 친구한테만, 저 한 친구만 내가 선동해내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연설하는 그런 모양을 가질 때 연설이 훨씬 더 자연스러우면서도 힘있게 자신감 있게 다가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어떤 사람들은 연설을 천천히 또박또박 해야만 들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그랬더니 졸리더라. 그래서 빨리빨리 얘기하면 되지 뭐 별것도 아닌 얘기를 저렇게 천천히 얘기를 하냐 이러시거든요. 중요한 건 그 청중들과의 호흡입니다. 이 친구들이 지금 내 얘기가 너무 빠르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면 속도를 좀 조절해야 될 것이고요. 내가 너무 천천히 가고 있네. 또 내가 발음이 좀 정확하지 않아. 나는 발음은 좀 정확한 편이야.
이런 것들에 따라서 호흡을 맞춰나가는 과정이지 이걸 너무 천천히 가야 된다, 너무 빨리 가야 된다 이러지 말고 내 말의 속도라는 부분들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 이거 필요하겠고요. 다음은 이야기에 고저가 있어야죠. 리듬이 없이 그냥 쭉 흘러가게 되면 교수님들 중에서도 강의 듣다 보면 졸리는 교수님도 계시잖아요. 그 대표적인 이유가 리듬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감정이 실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리듬을 만들고 감정을 실어야 되는데 감정이 결국은 리듬이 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여기 단어를 하나 써놨는데 이게 중국어거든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잘 모르실 텐데 이걸 그냥 발음하자면 아야 이러는 겁니다. 제가 중국에 며칠 가서 그 친구들하고 같이 하면서 배웠던 단어인데 이걸 가지고 저는 거의 생활의 절반을 해결했어요. 고마우면요, 아야. 싫으면요, 아야. 감정만 싫으면 그 친구들이 내가 그냥 아야라는 말 속에 뭔지를 감을 잡고 되더라는 거예요. 바디랭귀지와 함께 이 단어 하나만 가지고 서바이벌 중국어가 되더라. 그건 뭐냐 하면 중요한 거는 단어도 단어지만 내가 감정을 어떻게 표현했는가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감정을 잘 표현하는 게 결국 리듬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게 좀 어렵죠. 훈련이 좀 필요한 거다 보니까 영 연습을 해도 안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한테 제가 아주 쉽게 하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립니다. 그게 뭐냐 하니까 포즈예요. 포즈는 쉬었다 가는 겁니다. 잠시 쉬었다 가는 거. 제가 예전에 일요일 날 젊은 시절에 너무 피곤하니까 일요일 하루 쉬는데 아침에 좀 늦게까지 자려고 자고 있으면요. 한 10시쯤 해가지고 꼭 떡장사가 지나가요. 이 떡장수가 지나가면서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인절 하다가 끊어요. 그러고 한 2, 3초 있다가 미 이래요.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이게 뭐냐 하면 끊고 쉬는 것의 힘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이야기 앞에다가 잠깐 쉬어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긴장감을 훨씬 키울 수 있거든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거는 어떤 부분이 중요할까요? 구민이라는 말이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구민이 들려요. 구민이 아주 세게 들립니다. 근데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 그냥 하나로 뭉쳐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리듬을 잘 못 살릴 경우에는 특히 중간중간 중요한 거 앞에다가 하나씩 슬래시 표시를 해가지고 그 앞에서 잠시 끊고 가주는 겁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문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런 식으로 어떤 부분을 강조하기 전에, 강조하기 위한 단어가 있다면 그 전에 포즈를 넣어주는 거, 이것이 상당히 연설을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신 있게 평소처럼 그냥 한 사람을 놓고 이야기하듯 그렇게 연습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가슴 펴고 어깨 힘 빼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가다가 말도 꼬이고요, 실수도 하고요. 콘서트가 있습니다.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불러요. 그런데 기타 줄이 끊어졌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죄송합니다. 저희 기타 줄이 끊어졌습니다. 바꾸고 하겠습니다. 하는 게 나을까요? 하나 끊어진 채로 그 한 곡 끝까지 가주는 게 좋을까요? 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사람들은 사실은 기타 줄이 끊어져도 잘 모릅니다. 본인만 예민한 거죠. 그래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노래 한 곡 다 부르고 나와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실수를 했을 경우일수록 당황하지 말고 모든 걸 완벽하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그래, 내가 지금 처음 해보는데 한두 군데 당연히 씹을 수 있지. 근데 그걸 빨리 잊어버리고 다음 진도로 나가는. 그래서 사람들은 오히려 내가 멈칫해야 뭐가 문제가 생긴 줄 압니다. 내가 태연하게 그냥 넘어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게 별 문제 없는 거구나라고 흐름을 타고 가게 돼 있기 때문에 연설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오히려 그 배포, 어떻게 간을 키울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이 중요할 수 있겠다. 이렇게 7가지 연설을 할 때의 포인트 설명드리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